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장마와 폭염 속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란타나입니다. 꽃 색깔의 변화가 무쌍해서 칠변화라고 부르기도 하죠. 볼수록 신비스러운 꽃의 색깔에 마음이 끌려 들어갑니다. 란타나는 원산지에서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겨울 날씨가 너무 추워서 월동을 하지 못해 한해살이 풀로 취급되고 있죠. 이 시간에는 두 해에 걸쳐 겨울을 노지에서 월동하고 줄기 밑둥에서 새싹을 틔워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운 꽃대감의 란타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이 란타나는 두 해를 노지 월동한 3년생 란타나랍니다. 비록 줄기는 새롭게 올려 꽃을 피웠지만 뿌리는 3년생이죠. 월동을 했던 모습 잠깐 보실까요? 이런 형태로 노지 월동을 도전해서 거뜬히 살아남은 란타나입니다. 줄기가 벌써 새끼손가락 굵기만큼 자라고 있습니다. 란타나의 꽃은 모양과 색깔이 참 신비스럽죠. 더군다나 필 때는 이런 색으로 피었다가 또 질 때는 이런 색으로 변해가면서 시들죠. 란타나는 햇볕을 아주 좋아하고 물빠짐이 좋은 양토에서 잘 자랍니다. 그렇지만 반그늘 정도에서도 잘 자라고 척박한 땅 말고는 토양을 심하게 가리지는 않는 편입니다. 노지에서 키울 때는 특별한 가뭄 때만 아니면 신경 쓰지 않아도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화분에 키울 때는 물을 워낙 좋아하는 편이라 물 관리를 잘 해줘야 합니다. 물빠짐이 좋은 흙을 사용하고 화분도 조금 깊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너무 자주 줘도 웃자람이 생길 수 있어 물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용하는 흙과 환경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생육 상태를 잘 관찰해 가면서 적절한 물관리 요령을 터득하는 게 중요합니다. 혹 마디 사이가 넓고 줄기가 가늘어지는 웃자람 현상이 나타나면 물을 조절하고 순지르기를 해주면 튼튼하게 키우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란타나의 수형은, 즉 나무 모양은 키우는 사람의 취향에 따라 두 가지 정도로 구분됩니다. 즉 가지를 많이 내어 풍성하게 키우는 것과 줄기를 똑바로 세워 외목대로 키우는 것 정도지요. 모종을 처음 심었을 때 그 상태로 키우다 보면 가지가 사방으로 옆으로 뻗어 자라면서 꽃을 피웁니다. 나무 전체 모양을 봐가면서 가지치기를 해주면 나름 보기 좋은 모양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위로 자라도록 외목대로 키워 나무처럼 키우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위로 키우는 방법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줄기 중에서 하나를 지주대로 묶어 하늘을 향하여 유도하고 다른 가지를 잘라버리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2개 또는 3개를 세워도 보기 좋습니다. 물론 가지치기로 나무 모양을 잘 잡아 줘야겠지요. 꽃대감은 이번 장마 때 가지치기를 해서 모양을 잡아줄 생각입니다. 란타나의 번식은 씨앗 번식과 삽목으로 합니다. 씨앗 번식은 꽃이 지고 난 자리에 초록색 열매가 열리고 시간이 지나가면 까맣게 익습니다. 잘 익은 씨앗을 파종해서 번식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씨앗 번식은 별로 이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지고 씨앗이 달려 익을 때까지 두면 꽃을 많이 피우지 않습니다. 씨앗이 생기면 보는 즉시 잘라 버리니까요. 란타나의 번식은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농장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 대부분 삽목으로 번식을 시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지치기 한 것 중에서 삽목재로 사용하여 화분에 꽂아두거나 노지에서는 란타나 그늘 아래 꽂아두면 뿌리를 내립니다. 경험상으로 장마철 비올 때 하면 참 잘 되더라고요. 꽂아두고 3, 4일 정도만 햇볕을 안 보면 시들시들 하면서도 뿌리를 내립니다. 나무 밑에 그냥 꽂아둔 가지인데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파 볼까요? 예, 한번 보시죠.
뿌리가 내리네요. 꽃대감은 심을 곳은 없지만 재미로 가지들을 다듬어 꽂아두어 봅니다. 일찍 포트에 삽목한 것은 벌써 이식하기가 늦었습니다. 나눠주고 남은 몇 포기입니다. 너무 자라서 이것도 이 부분을 잘라야겠습니다. 또 꽂아 두죠 뭐. 여기 모래에 꽂아 두는 것들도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뿌리가 내리네요. 필요하신 분 계시면 나눠드리겠습니다. 아직 포트에 옮기지 않은 상태라서 포트에 옮겨 안정을 시키려면 한 열흘 정도 걸릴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배송비는 착불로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세 포기 정도면 착불로 받으셔도 손해는 안 가시겠죠. 꽃 색깔은 꽃대감이 구분을 못합니다. 막무가내로 꽂았어요. 지금부터는 색깔도 구분해서 꽂아야겠네요. 지난해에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 깜빡했습니다. 다음에 다른 색깔로 키우고 싶으신 분 계시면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번 장마 기간에 비가 좀 온다면 가지치기를 하면서 삽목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노지월동한 란타나 꽃피는 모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